바람. 그녀는 울고 있었다. 병실 의자에서 내 차가운 손을 움켜쥐고 나는 바로 옆에 서 있었다. 하지만 그녀는 나를 볼 수 없었다. 사고 후 3일째 나는 이미 투명한 존재가 되어 있었다.
일어나, 제발.
그녀의 속삭임이 가슴을 찢었다. 손을 뻗었지만 허공만 스쳤다. 아무것도 할 수 없었다. 그녀가 어떻게 여기 있는지는 알고 있었다. 병원에서 내 핸드폰을 보고 그녀에게 연락했을 것이다. 5년 친구였으니까. 기억이 밀려왔다. 그날 밤 비가 쏟아지던 거리에서 우리는 카페 앞에 서 있었다. 5년을 함께한 친구로서 마지막으로 용기를 냈다. 사랑해. 정말 오래전부터. 그녀가 멈췄다. 떨리는 눈으로 나를 바라봤다.
왜 이제야?
늦은 걸 알아. 하지만 말하지 않으면 평생 후회할 것 같아서. 빗방울이 우리 사이로 떨어졌다. 그녀의 눈에 무언가가 흔들렸다.
나도.
그녀가 입을 열었다가 멈췄다. 나도 뭐.
안 돼. 우린 친구니까.
하지만 그녀의 목소리가 떨리고 있었다. 눈빛도 흔들리고 있었다. 친구 때문에 포기하는 거야. 정말 그것 때문에.
우리가 어긋나면 모든 게 망가져.
그녀가 울먹였다.
이미 내 마음은 망가졌는데.
미안해. 정말 미안해. 그녀도 울고 있었다. 서로를 바라보는 우리 사이에는 단 몇 발자국의 거리가 있을 뿐이었는데 그 거리가 영원처럼 느껴졌다. 돌아서려는 순간 그녀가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다.
나도 너를.
내가 멈춰 서서 뒤돌아봤다. 그녀의 눈에 말하지 못한 마음이 가득했다. 말해줘. 하지만 그녀는 고개만 저었다.
안 돼. 우린 너무 소중한 사이야. 망가뜨리고 싶지 않아.
이미 망가졌어. 내 마음은.
시간이 지나면.
시간이 지나도 변하지 않을 거야. 그녀가 울음을 터뜨렸다. 나도 울고 있었다. 비가 더 세게 내렸다. 우리 사이의 거리는 몇 걸음에 불과했지만 넘을 수 없는 벽처럼 느껴졌다. 그녀가 뒤로 물러났다.
미안해. 정말 미안해.
그리고는 돌아서서 카페 문을 열었다. 마지막으로 나를 돌아보며 말했다.
이게 우리를 위한 거야.
그녀가 뒤로 물러났다.
미안해. 정말 미안해.
그리고는 천천히 돌아서서 걸어가기 시작했다. 나는 그 자리에 서서 그녀의 뒷모습을 바라봤다. 비에 젖은 어깨가 점점 작아져 갔다. 기다려. 외쳤지만 그녀는 멈추지 않았다. 더 멀어졌다. 그녀가 가로등 불빛에 희미해져 갔다. 한참 후 아주 멀리서 그녀가 멈춰섰다. 천천히 돌아봤다. 거리가 너무 멀어서 표정은 보이지 않았지만 한참을 나를 바라보고 있었다. 그리고는 완전히 돌아서서 어둠 속으로 사라졌다. 그 자리에 서서 한참을 바라봤다. 그녀가 사라진 빈 거리를 비가 더 세게 내렸다. 왜 돌아봤을까? 마지막으로.
더 이상 견딜 수 없었다. 반대 방향으로 뛰기 시작했다. 그녀의 마지막 뒷모습이 계속 머릿속을 맴돌았다. 눈물과 빗물로 앞이 보이지 않았다. 했다. 그녀의 마지막 말이 계속 머릿속을 맴돌았다. 눈물과 빗물로 앞이 보이지 않았다. 그때 차 헤드라이트가 번쩍.
의식을 잃은 지 72시간이 지났습니다.
의사의 목소리가 들렸다. 그녀가 고개를 떨구었다.
가망이 없나요?
죄송합니다.
그녀가 무너졌다. 내 가슴도 무너졌다. 이렇게 아픈데 죽은 게 맞나? 밤이 깊었다. 그녀는 여전히 내 곁에 있었다.
정말 가는 거야?
중얼거렸다. 대답은 없었다. 그때 느꼈다. 내 몸이 흩어지고 있다는 것을. 빛이 되어, 바람이 되어. 마지막 기회였다. 바람이 되어 그녀를 감쌌다. 머리카락을 흔들고 뺨을 스쳤다. 그녀가 떨었다.
뭐지 이 바람은?
뭔가 느꼈나 보다. 더 세게 불었다. 그녀의 눈물을 말려주고 싶었다. 한 번만이라도 그녀를 안아주고 싶었다. 그녀가 천천히 고개를 들었다. 허공을 바라보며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다.
혹시 들리니?
들려. 다 들려.
나도 그때 말하지 못한 게 있어.
그녀의 눈에 눈물이 다시 고였다.
나도 너를 사랑했어. 정말 오래전부터.
내 세상이 멈췄다.
하지만 무서웠어. 너무 소중한 사람을 잃을까봐. 그런데
그녀가 흐느꼈다.
결국 널 잃게 됐네.
아니야. 난 여기 있어. 지금도 여기 있어. 바람이 더 따뜻하게 불었다. 그녀의 손을 감쌌다. 그녀가 깜짝 놀라며 손을 들여다봤다.
이상해. 따뜻한 바람이.
그녀가 조심스럽게 손을 허공에 뻗었다. 마치 누군가를 찾는 듯이.
사랑해.
그녀가 허공에 속삭였다.
들린다면 나도 사랑한다고 전해줘.
나는 그녀를 더 세게 감쌌다. 온 힘을 다해. 그녀가 미소를 지었다. 눈물 속에서도.
전해진 것 같아.
어쩌면 정말 전해졌을지도 모른다. 사랑은 죽음보다 강하다고 했으니까. 그녀가 창문을 열었다. 따뜻한 바람이 방 안으로 흘러들어왔다.
이제 가도 돼. 내가 괜찮으니까.
하지만 나는 가지 않았다. 바람이 되어 그녀 곁에 머물렀다. 때로는 그녀의 머리카락을 흔들어주고 때로는 그녀가 울 때 뺨을 스쳐주었다. 바람은 말을 할 수 없지만 사랑은 전할 수 있었나 보다.